자, 오늘 마인크래프트 시청자가 만들어준, 메르가 만들어준 컨텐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내가 이게 뭘 하는 컨텐츠인지를 내가 정확하게 모르겠거든? 한번 이해를 같이 하고 넘어가 봅시다. 10명이 각자의 직업으로 경쟁을 하여 요리 재료 파밍, 레이드 등 다양한 방법으로 돈을 얻어 승리 점수를 구입다. <laughs> 광물, 낚시, 수확 등 음식 재료를 파밍할 수 있으며 음식 상인에게 음식을 판매할 수 있다. 순간이동. 다른 유저에게 즉시 이동할 수 있으면 2회 사용 가능하다. 레이드. 남은 시간 20분일 때 왕좌의 뒤에 포탈이 활성화되며 포탈이 열려있는 동안 모든 유저의 입장이 가능하다. 왕좌의 뒤에, 남은 시간 20분일 때 게임 종료까지 승리 점수를 많이 보유한 플레이어가 승리한다. 승리 점수는 약탈이 불가능하고. 그러니까 뭐 이런 재료를 캐는 게 아니라 거기에 가면은 이런 박스를 쳐가지고 재료를 얻는 건가 봐. 한번 해봅시다. 뭐 40분짜리 컨텐츠라는데 이거 뭐 어떻게 그냥 바로 시작하면 되는 거야?
일단 여기 안에 보시면 하세님 일로 와보시겠어요?
네.
여기 뽑으면 책이 나와요. 그 책에 이제 본인 능력이 설명이 다 돼 있으니까 이제 본인 책을 보시면 됩니다.
네. 나 그럼 뽑는다.
근데 어차피 직업 네네.
두 개가 나왔는데요?
어?
<laughs> 저 하나 제가 골라서 <laughs> 해도 됩니까?
주시겠어요? <laughs>
<laughs> 네가 결정해. 왼쪽 거 줄까 오른쪽 거 줄까? 제발 제발 제발.
왼쪽.
아, 참 고마워. <laughs> 조질 뻔했다.
왜 같이 뽑아지지?
뭐요? 뭐요?
사기꾼.
뭐가 사기꾼이야? 내가 방금 그래서 메라한테 뽑아달라 했잖아. 누가 그랬어 방금? 사기꾼 누 뽑으세요.
그냥 이거 누르면 되는 거죠?
네, 맞아요.
버튼 두 개예요.
그거나 오른쪽 거나 하나.
잠시만요.
네, 뭔데요?
저 이거 맞아요?
네, 맞아요. 무직이래요?
네.
아, 그렇구나.
왜 저 무직이에요?
가.
저 아무것도 없어졌는데?
됐어. 아니, 됐어. 됐어. 가.
짐이 다 없어졌는데.
가, 괜찮아, 가.
정상.
가.
그걸 말하면 어떡해.
다음.
책 정말 많으시구나.
할아버지 잠깐만. 여기 잠깐만.
책 우클릭이요.
인사 좀 해봐요. 잠깐만요.
아이고, hello 우리 손자 손녀들.
아, 뽑아 너 이거나. <laughs>
뭐라고?
뭐예요?
뭐 나왔을까?
네.
알려주면 재미없지 그거.
손주가 봐줄게. 할아버지 눈 안 좋잖아. 손주가 봐줄게.
아유, 돋보기 선물 받아가지고 괜찮니?
아, 그래? 알았어. 눈도 좋아 노인네가.
뭐라고?
기도 좋네.
뭐야? 자동으로 움직이네?
오. 아, 그리고 저 아, 근데 저 어필 한번 하면 저 진짜 엄청난 능력이 있거든요.
에?
나중에 연락 주세요.
아, 예. 예.
네.
아이고.
푸른 심장 5개, 승리 점수 5개, 돈 5원에 승리 점수 하나.
엥?
너 뭐하니? 야, 이 무지가.
무지개라뇨!
<laughs> 야, 이 무지렁이야. <laughs> 무지렁이야.
무지렁이라뇨! 키를 몰라가지고.
아, 왜 따라와?
키를 모를 때는 일단 아는 사람을 따라가는 게 제일 좋지 않나, 나는.
아, 따라오지 마. 모르는 사람이 또 쫓아와.
뛸 줄은 모르는데 그 뛰는 키는 뭐예요? 왜 이렇게 다들 빨라요?
W 연타 혹은 컨트롤
이거
아, 잠깐만. 이거 한 명이 아야야야, 말 걸지 마, 말 걸지 마.
누른 상태로 W요.
바빠졌으니까.
아, 네.
배고픔 때문에
아, 누가 해가지고 안 되네 이거. 아, 얘야 무지가 그 W 두 번 누르면 뛰는 거야.
140개. 아,
W 두 번이요?
지금 배고픔 때문에 안 될 수도 있거든요.
아하.
보통 알려주면 한번 뛰어보지 않냐?
두 번 눌렀는데요?
누르고 있어야 뛰지. 그래, 뛰잖아.
아하, 아하.
이것도 알았지? 어.
네.
보통 이렇게 알려주면 고맙다고 하지 않냐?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어, 그래.
감사합니다.
어, 저 redstone. 이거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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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! 오! 당신은 강도에게 약탈당했습니다. 5달 5, 5, 5개 5원을 2개를 왕자 앞 연못 상자에 넣어두세요. 씨발. <laughs> 아니 씨발, 내가 뭐 했다고 벌써 돈을 약탈을 당해. 나 돈도 없는데. 뭔 소리야 이게. 야, 장미팔.
예.
내가 네 생긴 거 보니까 너 딱 강도야. 너 일로 와봐.
저 그때 생긴 걸로 판단하지 마시라고 카톡도 보냈는데 진짜 이러시기예요?
응. <laughs> 아니, 캐릭터 말이야, 캐릭터. 이거.
아, 캐릭터가.
그래.
근데 보통 강도라면은 이렇게 말 안 걸 텐데.
너 강도지.
뭘 더 뺏길까 봐.
아, 미안.
아, 하세님, 잠깐, 잠깐.
아, 싫어, 싫어, 싫어.
아, 이거 진짜 안 받아가요? 아,
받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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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. 밑에 장미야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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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
아, 누가 온다. 빨리, 빨리 줘, 빨리.
뭔데,
1번부터 8번까지 하나.
아, 미친놈아, 빨리 줘 그냥. 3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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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번.
7, 7, 7, 7, 7, 7.
아싸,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막대기다. 아니, 뭐 지금.
안녕하세요.
아, 이 미친 강도 새끼야. 아이, 강도 새끼야. 아, 잠깐만요. 아, 운영자님. 아, 씨발, 강도가 자꾸 저만 털어요.
아, 운영자님.
하세님.
아, 씨발, 나 안 해. 왜? 어?
아니, 하세님, 제가 지금 알아낸 게 하나 있어요.
어. 너지, 개새끼야, 너지. 너가 강도 새끼지.
아니, 진짜로, 진짜로. 하세님, 저 진짜 믿어보실? 제가 알아낸 게 있어요. 일로 와봐요.
아, 진짜?
하세님이 지켜보고 있었단 말이에요.
응.
근데 주위에 아무도 없었어. 강도는 원격으로 돈을 뺏는 것 같아.
뭐야, 미친놈아, 알아. 나 지금 원격으로 20원 뺏겼어.
아, 알아요? 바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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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, 일로 와봐.
아, 막대, 막대 감사해요.
아, 일로 와봐. 막대기 돌려줘. 막대기 돌려줘. 막대기 돌려줘.
음, 스멜.
운영자님!
배고파요.
죽어, 그럼.
하세님, 제가 솔깃한 제안 하나 해드릴까요?
너무해.
그럼 난 좋아. 나 그런 거 좋아. 솔깃한 제안 좋아. 길동이 좋다.
좋은 것 같아.
이게 말입니다, 하세님. 아주 괜찮은 곳에 위치가 적혀 있거든요.
아하.
제가 이러면 안 되는데 특별히 음식 3개랑 교환해드릴게요.
아, 네, 준다. 좋아. 자. 아, 이게. <clears throat> 왜 삐졌어? 알았어, 일로 와봐. 야, 일로 와봐. 내가, 야, 네, 일로 와봐. 이런 말 안 할라 했는데, 일로 와봐.
왜 자꾸 구석진들을 끌고 나가요?
아이, 내가 이제 정보를 공유해야 되는 뒤에 누구 있잖아.
죽이려고?
나도 정보 공유 같이 하면 안 돼.
아, 영감쟁이까지?
아, 이게 아는 게 없어가지고.
아, 알았어. 일로 와, 영감쟁이도 그럼. 자, 여기 보면은 자료가 있어. 근데 단 내가 알려주는 거니까 보상을 나한테 줘야 돼, 좀. 아니, 좀 달라고, 조금. 알았어, 너 해. <laughs> 와, 진짜 너 어이없다. 나 좀만 달라고.
아, 좀만 달라고?
조금만 달라고. 반절하자 이거지.
근데 사실 제가 저기 시장 독점을 하나 하고 있는 데가 있어요.
그거 약간 정보 공유?
아, 근데 문제는 이걸 솥에 레시피랑 솥 위치를 몰라서.
솥은 저기 있던데 중앙에.
야, 이 솥대가리야. 저기 가운데 가면 있잖아. 끓고 있잖아.
아까 그거 아니라면서요. 이제 신뢰 깨졌어, 이제. 말 걸지 마.
<laughs> 아니, 이제 팀이 됐으니까 알려주는 거야. 아이, 미파라.
그럼 우리 둘이 같은 인가 이제. <laughs> 어이구.
죽어 그럼.
이제 그걸로 가운데 화덕에 가서 하면 되는 것 같아요.
그러면은 강만아, 내가 밀 5개 줄게.
네.
빵 5개 좀 줄래?
<coughs>
<laughs>
빵 터트리에요?
어.
예, 할게요.
갖고 와.
네.
빵 5개 갖고 와. 나 여기 있는다.
네.
뛰어, 뛰어, 뛰어야지, 이 새끼야, 뛰어.
아니,
<laughs> 뛰어. 나 다 보여, 씨발. 멈추면 다 보여.
배고파서 못 뛰어요, 지금. 네, 빵 가져왔어요.
어, 갖고 왔어?
왜 두 개야? 다섯 개 갖고 오라 했는데.
이게 두 개가 최대예요, 하느님.
아니 씨, 내가 말 장난이야?
아!
레이드 뛰러 가신 줄 알았는데 레이드 뛰러 가셨으면 순간이동신데.
저 새끼 봐라. 야 강만, 너 일로 와봐.
예?
내 앞으로 와봐.
네.
너 마우스 휠 돌려봐. 돌려봐. 계속 돌려봐. 한 번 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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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뭐야?
아니, 이거, 오해가 있어요, 오해가 있어요, 오해가 있어요, 오해가 있어요.
너 그거 뭐야? 그거 뭐냐고? 내가 빵 삥땅 쳤어?
이거 제,
죽여야 됩니다. 죽여야 돼요.
아니요. 오해가 있어요. 이거 제가 만든 거, 제 걸로 만든 거예요.
천사님,
내 돈
아니 내가 분명히
잘못
내산이에요, 이거.
빵 5개만 돌려 2개만.
눌렀어요.
빵역비리 뭐야 이거?
아니, 네, 이거 내 돈 내산이에요.
어? 빵산 비리 뭐냐고 이거?
제가 만든 거예요.
감사합니다.
내놔.
제가 제 돈으로 만든 거예요. 진짜, 진짜로, 진짜 제가 만든.
내놔. 내놔 이 새끼야, 내놔.
싸운다.
예.
잘했어. 이거 너 써.
아, 원래 내 거였는데 감사합니다. 깡패야, 깡패.
아이고, 오케이, 오케이.
와, 대구다.
강만아, 대구 잡았어?
설마
안 잡았어요. 없어요.
강만아.
아무것도 없어요.
강만아 대구 잡았어?
아니, 없어요.
뭐지? 다
연어 뿌릴게요. 나중에 갚으세요.
야 강만아, 강만아,
감사합니다.
예? 예?
넌 새끼야 형한테는 아무것도 안 주더니 무슨 뭐 연애하니?
저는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.
여기 드릴게요. 여기 드릴게요. 여기 드릴게요.
아니 이 새끼 봐라.
대구 있어요. 대구 있어요.
도망간다.
여자라는
대구.
아니
대구 있어요. 아무것도 안 했어요.
아무것도 안 하기 싫어.
혹시 그 늙은이한테는 기부해주나?
방금 너 지금 대구로 저거 꼬실라 그랬잖아.
대구, 그 세상에 대구를 꼬신 사람이 어디 있어요?
뭐야 넌. 넌 뭔데 여기까지 나와있어?
내가 야는 빵 받고 놓는 애다.
빵 바꿔주는 애. 이게 세 개의 하나였구나. 알고 싶지 않은 정보를 알아버렸네. 아, 망겜 씨발. 개망겜. 이거 망겜이야.
빵 터트리에요?
어.
깡패가 여러 명이었어요?
아니요, 깡패 단 한 명이요.
근데 저 하생이 한 번밖에 삥 안 뜯었는데 횟수 두 번 다 됐다고 삥 더 못 뜯게 했어요.
두 번 뜯었어 이 개놈아.
아니에요, 곰스키님 한 번, 하세님 두 번 뜯으셨어요.
두 번 뜯었어. 나 마이너스 20원이라고.
아닌데 나.
근데 곰스키님은 방해꾼이신데요, 깡패가 아니라? 깡패는 제가 알기로는 강만희님으로 알고 계시는 알고 있는데.
뭐? 아, 강만.
찾았습니다. 제가 바슈.
아! 강만이 지금 나오면 두 대 맞을 거 세 대 맞아. 계속 숨어있어 넌. 넌 나오면 죽는 거야. 알겠어? 넌 내가 찾았어. 너 직업이 강도니?
강도 아닌데?
에이, 게임 끝났으니까 솔직하게 얘기해.
아니, 깡패, 깡패.
너 깡패야?
맞아요. 네.
너 나 두 번 뜯었어?
안녕히 계세요. 저 갈게요.
메르야, 이게 맞니? 게임 시작하자마자 20원 마이너스라서 아무것도 안 되잖아.
아, 그러니까 이게 오류가 있었던 게요. 책 하나가 제목은 방해꾼이라 적혀있는데 내용이 깡패였던 거예요. 그래서 강만희님이 한번 하세님한테 쓰시고 곰새끼님이 본인이 <laughs> 곰새끼님이 설명이 깡패로 돼 있으니까 하세님한테 쓴 거예요.
너 일부러 그랬지?
아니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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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아니죠.
야, 너 일부러 그랬지?
아니죠, 아니죠.
진짜 어이가 없네. 야, 그러면은 잠깐만, 방해꾼이 없었으니까 감옥 열쇠도 무직이었네 이놈아 씨발놈아.
그거는 마음대로 다 주는 거. 그쵸. <laughs> 그렇게 하세님 10원에 푼다고 그러던데.
이번 판에 근데 무직이 없니 이거.
아니, 나도 무지렁이었네 그럼. 어쩐지 씨발 감옥 열쇠를 필요한 사람이 없어.
나보고 감옥 가면은 얘기하라고.
아니 씨.
아니, 저도 좀 그게 이해했어요. 왜 감옥에 아무도 안 오는지.
무지렁이.
투수 존나 싫어 어떡해 어떡해
맨날 봐도 싫어 어떡해 어떡해.
투수 존나 싫어 어떡해 어떡해.
맨날 봐도.